의심이 사실이야.
메타인지가 안 된다는 거, 우리가 이런 이야기를 하면은 남들은 어떻게 받아들일까에 대한 인식이 있어야지. 제가 막 이런 의심까지는 하고 싶지 않은데 그런 말씀 드리지 않습니까? 지지율이 떨어지면 유리한 사람들이 있다. 여기서 당심을 더 강화하고 하면은 전체 이제 이 바운더리가 좁아지는 거지 않습니까? 좁아지면은 원래 있는 우리의 비중은 높아지잖아요.
예. 어.
바운더리를 넓히면 우리의 비중은 낮아지지 않습니까?
어.
지지층이 우선이다라고 하는데 왜 국민의힘의 지지층이 부정선거, 계엄 할만했다.
예. 어? 예.
왜 그 사람들이 국민의힘 지지층이에요? 이 당이 언제부터? 그거를 그렇게 규정을 하는 게 잘못돼 있다는 거죠.
그렇게 됐을까요?
예컨대 저한테 맡긴다면은 국민의힘의 지지층이라는 사람들은 지난 정권 때 민주당의 잘못도 많았지만은 우리가 계엄한 거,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였다.
아, 거기를 저 국민의힘 지지층이라고? 예. 예.
그리고 그 이후에도 우왕좌왕하고 대선 경선이라는 이 방향성을 빨리 잡지 못했었다.
예.
지금이라도 과감하게 확장적으로 가야지 민주당한테 이길 수 있다라고 보는 사람들을 지지층으로 봐야 되는 거 아닌가?
어.
예컨대 근데 지금 국민의힘이 말하는 걸 보면은
어, 예. 음.
시내에서 이제 주말에 보면은 소수의 한 뭐 100명, 200명 되는 친구들이 강남이나 홍대 앞이나 저희 동네도 요새 좀 오던데 뭐 윤어게인 집회하는 젊은 친구들이라든지 한 100여 명들, 그다음에 이제 아주 강성 유튜브에 있는 분들, 그분들을 지지층의 표상으로 두고 있다면은 이게 좀 어렵죠.
음. 어, 그래요? 예. 어허.